으짜! 한번 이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아, 머리가 너무 아쉬운데 먼저 인사를 드려야겠죠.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이런 곳도 있습니다. 방구석 안내자로 함께할 임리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앞으로 이렇게 아늑한 분위기에서 이런 곳도 있습니다. 한번 차근차근 꾸며가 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함께 출발해 볼까요? 자, 먼저 오늘 소개해드릴 지역은 바로 김천인데요. 이 김천을 좀 소개하게 된 계기가 재밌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희가 어디를 소개하면 좋을까 막 회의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분이 김천에서 김밥축제 한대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런가 보다 <laughs> 그런가 보다 했는데 생각이 갑자기 해보니까 김천이랑 김밥이랑 무슨 상관관계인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너무나도 재밌는, 재밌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김천하면 떠오르는 이미지, 엠지 세대들한테 물어보니까 김밥 천국을 떠올렸다고 해요. 그러니까 김밥 천국을 줄여서 김천. 아, 저도 개인적으로 진짜 줄임말 많이 쓰고 또 좋아하긴 하거든요. 근데 김밥 천국 김천은 오, 좀 많이 특이하던데요. 너무 재밌어가지고 아, 이번에는 김천이다 이렇게 정하게 됐습니다. 또 이 김천에서 열리는 김밥축제가 오는 이십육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 이틀 동안 열린다고 하니까요. 김밥축제 가시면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곳들도 함께 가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김천 사는 분들에게 김천 어떤 도시냐라고 여쭤봤더니 김천은 좀 조용한 도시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또 이게 알고 보면은 김천에 좀 유명한 곳들과 유명한 것들이 있거든요. 먼저 자두, 그리고 샤인머스켓, 그리고 흑돼지. 아, 흑돼지는 조금 의외긴 해요. 그리고 이제 직지사 이런 데는 워낙 유명하니까 많이들 아실 것 같고, 또 이렇게 좀 조경이 잘 되어 있는 공원들도 많아서 생각보다 김천에 좀 볼거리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친한 지인 찬스를 한번 써봤습니다. 김천에 좀 갈만한 곳 추천해달라고 추천을 받았더니 당연히 직지사를 사실 예상했거든요. 근데 직지사가 아니라 의외로 청암사라는 곳을 추천하더라고요. 여기가 직지사만큼 유명하지는 않은데 또 올라가는 길에 계곡도 있어서 휴식하러 좀 많은 분들이 찾아주신다고 해요. 수도산에 둘러싸여 있는 사찰이라 사계절의 변화가 기대되는 약간 그런 곳인데, 조용하게 사찰 구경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청암사 한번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단풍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이 단풍 예쁜 곳이 한 군데 더 있대요. 바로 부항댐인데요. 여기에는 출렁다리가 있는데 이 출렁다리는 좀 무서워서 고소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절대로 건널 수 없는 곳이라고 해요. 아, 이렇게 얘기를 들으니까 약간 도전 의식이 좀 뿜뿜한데요.
여기에는 출렁다리 말고도 또 이제 밑에 호수가 쫙 펼쳐져 있어서 여기가 막 호수에 비치는 단풍도 너무 예쁘고 또 짚라인도 탈 수 있는 좀 그런 액티비티도 있다고 해가지고 아, 부항댐 한번 꼭 가고 싶은 곳이긴 합니다. 아, 딱 그리고 또 캠핑장도 있대요. 지금 딱 덥지도 춥지도 않은 요, 요즘 같은 날씨에 캠핑장 가면 너무 딱일 것 같은데 여기가 오토 캠핑장도 있어가지고 캠핑하시면서 이렇게 하루를 보내면은 너무 낭만적일 것 같다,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김천의 흑돼지가 아까 유명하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여기가 얼마나 유명하냐면은 이 흑돼지 구이를 따로 파는 마을이 있다고 해요. 특히나 이 고추장 석쇠불고기 맛이 정말 일품이라고 하는데 근데 또 외관은 살짝 허름한데 맛이 정말 진국이라고 해요. 야외에서도 구워 먹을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하니까 날씨 좋을 때 가서 야외에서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김천에 사는 또 현지인한테 들은 얘기로는 이 김천이 정말 유유자적하기 좋은 도시래요. 그래가지고 야경이 참 예쁘다고 하는데 사명대사공원 평화의 탑, 거기가 야경이 정말 예쁘다고 해요. 특히 사명대사공원 평화의 탑은 이번에 김천 김밥축제가 열리기도 하는 곳인데요. 야경 보러 간다고 하면 김천에서 꼭 가야 되는 명소로 꼽힐 정도로 유명하다고 하니까요. 김천 가보시는 분들은 꼭 여기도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런 곳도 있습니다. 방구석 속의 첫 번째 시간 저와 함께 했는데요. 어떠셨나요? 어, 혹시 이걸 보시면서 우리 지역에 이런 곳도 있어요, 소개해주세요 하는 그런 곳들이 있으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방구석에서 열심히 소개해드릴 테니까요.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런 곳도 있습니다. 방구석 속의 첫 번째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